안녕하세요, 미니콩입니다. 오늘은 한번 파란나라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파란나라가 어느 한 문구점이에요. 먼저 얼쑥 클레이라는 건데요. 얘는 아이폼이나 하비 볼클레이 같은 거예요. 어쨌든 폼클레이 같은 거예요. 얼쑥 클레이 특징은 가볍고 부드러워 색상 혼합이 잘 되고요. 손에 잘 묻지도 않고 자연구조도 잘 되고 창의력 개발과 집중력, EQ 발달을 그냥 <laughs> 귀찮으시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1,600원에 샀어요. 아저씨가 조금 많이 깎아주셨거든요. 많이 좋네요. 얼쑥 클레이. 1,600원. 아저씨가 많이 깎아주셨어요. 거의 3만원어치로 샀는데 거기 아저씨가 한 18,400원? 그냥 26,000원? 25,000원 정도 샀었는데 거기 아저씨가 많이 깎아주셔서 5,000원, 6,000원 정도 깎아주셔서 18,400원이 나왔어요. 거기 아저씨가 조금 안다고 해, 저랑 안다고 해야 되나? 엄마 깜짝. 그 정도? 그래서 아저씨가 조금 많이 깎아주셨거든요. 그리고 제가 거기에 조금 되게 많이 있었어요. <laughs> 거의 한 1시간 정도? 30분? 1시간 정도 있었거든요. 아저씨랑 되게 친해졌어요, 뭔가. 어쨌든 요거 3개인데 아모스 물풀 1개, 딱풀 1개, 아모스 딱풀 1개, 이건 좋은 풀 1개예요. 좋은 풀은 더 좋은 풀인데 이 좋은 풀은 물감으로 해볼게요. 이거는 딱풀, 그리고 얘는 물풀. 이거는 죄송해요. 제가 받침 거치대가 조금 불안해요, 뭔가. 그리고 이거는 미니어처 토핑 풀세트예요. 5,000원 샀고요. 아, 그리고 얘는 500원, 얘도 500원, 얘는 한 얼마였지? 얘는 900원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알찬 구성이에요.
이런 식으로 쭉 있고요. 이거 토핑용 클레이래요. 이게 조금 천사점토 같거든요. 아이클레이 같기도 하고 되게 느낌이 좋아요. 와, 느낌 좋다. 5,000원이면 싼 건가요? 토핑 세트가? 5,000원이면 싼 거겠죠? 그리고 요거는 아이고, 집게는 이거 조금 <laughs> 집게가 조금 귀엽네요. 저는 원래 집게는 철로 쓰는데 이거는 분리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분리할 수 있는 것과 이거는 조심히서 열어야겠다. 물감인데 물감일걸요 아마? 엄마야, 물감이에요. 노란색 물감. 그리고 야, 야, 야. 아, 안 열래. <laughs> 뭔가 불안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물감. 아까 손가락 하나 보이실 수 있었는데 이게 제 사촌동생 거니까 깜짝 놀라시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10,000원짜리 가장 비싼 거 sand, Kinetic Sand랑 비슷한 건데 Kinetic Sand랑 똑같은 회사에서 나온 거예요. Kinetic Sand랑 똑같은 회사에서 나온 건데 이건 요술 모래놀이 세트예요. Clean Magic Sand Play Set. 요술모래놀이 세트를 영어로 한 거겠죠? 10,000원, 만 원, 만, 원, 원. 큰맘 먹고 샀어요. 그렇게 큰 맘만큼은 아니고. 먼저, 아이고! 정리 좀 할게요. 먼저 얘는 랩, 이렇게, 이런 랩이에요. 되게 크거든요. 진짜 커요. 요거는 이거 할 때 쓰라고 주셨어요. 그리고 요술모래 2팩 고요. 이건 이따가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건 성이에요. 성 찍기틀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성, 그냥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거기 가보니까 폴리머 클레이가 있더라고요. 제가 폴리머 클레이는 피모 소프트나 아니면 피모 클래식도 쓰거든요. 근데 클래식 굉장히 딱딱해요. 근데 오래된 거는 900원짜리도 있고 새 거는 3,300원? 2,900원짜리도 있는데 저는 폴리머 클레이는 거의 하이센터에서 구매를 해요. 근데 여기도 파는데 조금 이상해요. 폴리머 클레이가 조금 이상하긴 한데 한번 사봤거든요, 그냥. 한번 사봤거든요, 그냥. 이거 일단 질이 어떨까 그냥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괜찮으면 또 쓰고 그러면 되거든요. 약간 이건데 이게 조금 검은색 해봐야겠다. 색깔이 요거밖에 없었어요. 약! 안 꺼내져. 이렇게 떠졌고요. 요거는 왠지 그냥 소프트 같기도 하고 클래식 같기도 아니 그냥 피모 같기도 한데 소프트인가? 소프트보다 조금 더 딱딱한데? 이거는 원래 아크릴 밀대로 밀어서 사용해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제가 이거 계속 만져보니까 소프트 같네요, 소프트. 아이고. 딱딱한데 폴리머 클레이 비해서는 조금 말랑말랑한 거거든요. 클래식도 아니고 그냥 피부도 아닌데 좀 모르겠어요. 되게 작아요. 얘 가격은 한 개당 다 1,200원이에요. 1,200원. 이게 굳어도 밀대로 하면 다 되니까.
이거 3개 1,200원. 그리고 이거 샀는데 아저씨가요, 이거는 공짜로 주셨어요. 3개. 원래 요런 거 안 사고 원래 요것만 사려고 이거 3개만 사려고 그랬는데 아저씨가 요거 3개를 깎아주셨어요. 3,600원어치를 깎아주셨어요. 그래서 그거 너무 감사해서 이거 좀 샀거든요. <laughs> 좀 더 많이 들었다. 어쨌든 더 샀어요. 3개, 2개. 조금 작은 것 같아요. 폴리머 진짜 이거보다 더 좋은 그 클레이 있잖아요. 피모라고, 여기 이렇게 써져 있는 거. FIMO라고 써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보다 조금 더 커요. 더 작아요. 진짜는 막 이 정도? 한 이 정도? 어쨌든 조금 크거든요. 이거 3개 있고요. 이거 제가 아까 만져본다고 했잖아요. 이거 키네틱 샌드 만져본다 했잖아요. 지금 만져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바꿨다. 응? 이렇게 피고 왔어요. 이제 이거 한번 갖고 놀아볼게요. 엄마야. 떨어졌어. 나와! 나. 생각보다 키네틱 샌드랑 거의 똑같네. 되게 좋은데요? 한 팩이 양이 되게 많아요. 키네틱 샌드가 사면 2만원, 3만원 그 정도 되거든요. 와, 느낌 좋아. 손에 조금은 묻어요.
진짜로 조금씩은 묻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조금 이렇게 묻어요. 그래도 가지고 계속 놀다 보면 괜찮아요. 제가 이거 갖고 나중에 또 kinetic sand 갖고 놀 거예요. 네, 그럼 이렇게 마치고 할게요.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